안녕하세요. 공법구TV 안변입니다. 형사 전문 변호사가 알려드리는 팁. 오늘은 주차장에서 사고가 났을 때, 특히 뺑소니를 치고 도망갔을 때 이모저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뺑소니라고 하는데요. 정식 명칭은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이 도주차량, 그리고 도로교통법상 사고후미조치, 이렇게 분류하게 됩니다. 공통점은 교통사고 후에 도주하는 것을 말하고요. 먼저 사람이 다쳤다. 그러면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5조의 3입니다. 이 조항을 보면요. 형법 제268조의 죄를 범한 해당 자동차의 운전자, 이게 뭐냐면 쉽게 교통사고를 일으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한 운전자가 도로교통법 제54조 제1항에 따른 조치, 즉 사고 후에 취해야 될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 도주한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서 처벌받게 되는데, 이 피해자가 사망에 이르렀을 때, 그럴 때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게 되고요. 피해자가 상해를 입었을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처벌이 엄청 무겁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사람이 다치지 않고 차량만 피해를 입었다면 이 도로교통법상의 사고 후 미조치라는 죄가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났는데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경우 도로교통법 제148조 제54조의 규정에 따라 처벌을 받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도로교통법상의 사고 미조치, 이건 과거 도로에서 발생한 경우에만 적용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도로가 아니라면, 주차장이라면, 주차장에서 차를 박았는데 주인이 없어. 그리고 본 사람도 없고 블랙박스도 안 켜져 있는 것 같아. 도망가죠. 과거에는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사고 미조치를 처벌하는 이유는 필요한 교통의 흐름을 방해하고 또 추가적인 사고 발생 등을 예방 구호하기 위한 조치가 필요한데 그걸 하지 않은 경우에 처벌하는 범죄였거든요. 근데 실상 주차장에서는 그런 구호 조치가 반드시 필요하지 않다고 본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처벌할 방법도 없고 또 화도 나고, 그래서 이제 저에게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형법에 재물손괴죄라는 게 있거든요. 재물손괴죄로 처벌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셨습니다. 근데 재물손괴죄의 경우에는 재물을 손괴하려는 고의, 즉 고의로 손괴한 경우에만 처벌을 받다 보니 실수로 사고 난 경우에는 재물손괴죄에 해당하지 않죠. 그래서 과거에는 주차장에서 주차되어 있거나 또 정차된 차량을 충격하고 도주할 경우에 처벌이 불가능해서 아무런 조치 없이 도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설령 가해자가 잡히더라도 형사적 처벌이 불가능하다 보니 보험 처리만 해주면 그뿐이라는 생각 때문에 도주하는 경우가 많이들 있었죠. 지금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그랬다간 이제 안 됩니다. 2017년도에 도로교통법이 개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도로가 아닌 아파트, 병원, 마트, 공터 같은 주차장에서 물피 사고를 내놓고 도주한 경우에도 처벌이 가능해졌습니다. 도로교통법 제156조 제10호 20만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해지게 되죠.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처벌이 무겁지 않잖아요. 물론 이 개정 초기에는 홍보도 많이 되고 이제 뭐 처벌받는다 이렇게 많이들 알려져 있고, 그래서 물피도주 사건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는데요. 요새는 다시 물피도주 사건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주차장이 관리되고 있는 곳에서는 주차장에 대한 관리 책임도 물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대부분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운전 중 부주의 또는 실수로 누구라도 주차장이나 도로에 주차 중인 차량을 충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를 인식하고도 자신의 양심을 속이고 아무런 조치 없이 도주하는 것은 고의범입니다. 그러므로 주차 뺑소니로 처벌되지 않으려면 사고 발생 시에 피해 차주에게 전화 또는 문자로 인적사항을 제공해야 돼요. 만약에 피해 차주에게 연락이 불가능한 경우라 하더라도 자동차 전면 유리 있잖아요. 거기에 메모지를 남겨놓거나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를 하면 형사적 처벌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법구tv 카카오톡 친구추가 plat1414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